상대주의를 인정하라는 말이 바보 같은 소리인 이유라는 제목으로 또 말씀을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상대주의라는 것은 모든 것을 인정한다는 건데 모든 진리는 상대적이다 이런 것이죠. 근데 이제 상대주의를 인정한다라는 거, 모든 것을 인정한다고 하면서도 이 상대주의는 자체 모순이 존재합니다. 뭐냐면은 절대주의만큼은 인정하지 않는 모순이 존재하죠. 그러니까 모두에게나 진리가 있다라는 말은요, 누군가가 나는 절대적인 것만이 진리라고 믿어라고 하면은 상대주의는 그 사람도 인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 사람에게도 그게 진리일 수 있으니까. 근데 그 사람의 말을 인정하면서 자기 말도 맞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모든 사람이 맞다 그러면은 뭐 가해자의 말도 맞고 피해자의 말도 맞고 그럴 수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재판이 불가능하죠. 가해자의 말도 맞고 피해자의 말도 맞으면 어떻게 재판을 하겠습니까? 변호사의 말도 맞고 검사의 말도 맞고 판사의 말도 맞고 다 맞다. 그럼 누구는 난 무죄라고 할 거고 누구는 이십 년을 주라고 할 거고 누구는 사형을 시키라고 할 것이고 말입니다. 누구는 파기하고 돌려보내라고 할 거고 다 맞으면은 어떻게 재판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사야 사십삼 장 십일 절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자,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 자, 여러분, 기독교 하나님을 유일신이라고 하죠. 이 유일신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는 순간 상대주의는 부정됩니다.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 만약에 이 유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한다면 상대주의는 절대주의를 부정하고 있는 것이 되죠. 즉 모든 것, 남들의 모든 의견을 인정하자는 상대주의는 절대로 절대주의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즉 모든 걸 인정할 수 있지만 절대주의만큼은 인정할 수 없다. 이게 상대주의가 가지는 자체적인 모순점입니다. 비슷한 주장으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좋은 사람이고 알라도 좋은 사람이고 부처도 맞다, 좋은 사람이다, 이런 주장인데요. 이런 주장은 굉장히 멍청한 논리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길이라는 말이 그냥 지나다니는 통로를 말하는 게 아니라면요, 예수님 말씀하시는 길은 구원의 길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나 외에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내가 곧 길이다, 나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으므로 예수님의 말씀을 인정하면은 다른 길은 부정됩니다. 예수도 옳고 다른 자들이 틀렸거나 아니면 예수는 사기꾼의 거짓말쟁이의 나쁜 자고 다른 자들은 맞는 거다라고 떨어져야지 이게 똑똑한 겁니다. 근데 예수도 맞고 부처도 맞고 알라도 맞다는 것은 나는 멍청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아요.
왜냐면 착한 사람은요, 거짓말하지 않는 사람을 착한 사람이라고 하죠. 예수님께서는 나 외에 구원자가 없다, 나 외엔 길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착한 분이라면 예수님의 말씀은 진실, 진리이겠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순간 다른 길은 부정된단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착한 분이고 부처도 착한 분이고 이렇게 가는 것은 잘못됐다는 것이죠. 착한 사람은 거짓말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상대주의를 인정하라라는 말이 바보 같은 소리인 이유에 대해서 이게 왜 모순인지 열려 보인 것 같은데 사실은 굉장히 어리석은 말이거든요. 자, 우리 저 기독교인은요, 저는요, 열려있는 사람이지만서도 어리석은 소리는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누구나와의 이제 대화와 토론과 논쟁도 좋아하지만 어리석은 주장을 믿으세요라고 하는 것은 제 이제 본질이 허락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상대주의도 또 뭐 열려 있어야만 한다라는 말도 받아들이기 힘든 것이죠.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